이번 영상의 주제는 무어의 원이며 지난 시간에 이어 응력 변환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 전에 생각해 볼 것이 있는데요. 응력 텐서와 응력 변환, 우리는 이런 것들을 왜 알아보고 있을까요? 꼭 알아야 되는 건지, 구조 해석 실무에 도움이 되는 주제이기는 한 건지 의심이 됩니다. 3D Experience 구조 해석 롤을 통해 해석한 응력 결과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4분의 1 플랜지 모델은 아래쪽으로 일정한 강제변위, 내부에는 일정한 압력을 받고 있으며 상단 홀은 완전히 구속되어 있습니다. 비선형 정적 해석인데요. 해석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변형이 나타나는데 콤파스를 눌러 애니메이션으로 살펴봅니다. 내가 가한 하중이 서서히 증분, increment 돼가며 가해졌고 사용자는 그 과정을 결과로 나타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응력 결과는 von Mises stress이고 주어진 좌표계에 따른 응력 텐서 성분들과 관련된 normal stress 및 shear stress, 최대 주응력, 최소 주응력, 트레스카 응력, 3차 응력 불변 등과 같은 다양한 형태의 응력 관련 결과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응력값들은 해석 결과를 분석 시 실무적으로 구조물의 안전을 확인할 때 필요한 정량적 해석 결과로서 모두 응력 텐서와 응력 변환 개념에서 확장된 것입니다. 따라서 응력 텐서, 응력 변환, 주응력, 최대 전단 응력과 응력 불변, 재료 파괴 이론 등으로 전개되는 과정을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시뮬레이션 에스프레소에서는 이와 같은 과정을 순차적으로 소개하고 있으며 오늘은 응력 변환과 관련된 추가 영상으로서 무어의 원에 대해 소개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영상은 앞서 살펴본 응력 관련 영상들의 1분 요약으로 시작합니다. 하중을 받는 구조물에는 응력이 발생하는데 매우 작은 점을 상상하면 9개의 성분으로 된 응력 텐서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응력 텐서의 각 항은 어떠한 면에 수직한가, 그리고 방향은 어떠한가 라는 두 개의 정보를 나타내기 위해 두 개의 basis vector가 필요하죠. 응력이라는 물리량이 가리키는 방향이 동일한 것 같아도 합쳐서 표현할 수 없는 이유는 구조물의 변형 측면에서 각자 역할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2차 텐서인 응력은 벡터처럼 좌표를 변환하면 성분을 나타내는 값들은 변합니다. 이를 확인하기 위해 2차원으로서 응력 텐서를 줄여서 우선 생각을 해보았고, 대한민국의 홍길동과 미국의 잭슨과의 대화를 예시로 들며 어떻게 변환하는지 살펴보고 그 과정에서 이러한 변환은 일정한 규칙에 따라 이루어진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것을 3차원으로 확대해도 동일하게 적용되죠. 1분 요약 끝입니다. 그럼 이제 동그라미 그리려다 무심코 그린 얼굴이 아니라 응력의 변환 관계를 그리게 되는 무어의 원, 무어 서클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식들은 2차 평면에서 본 평면 응력의 변환식입니다. 복잡하네요. 좀 더 변환 관계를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시각화할 수는 없을까요? 할 수 있습니다. 크리스티안 오토 무어라는 분이 그 관계를 찾아 정리해 놓았죠. 그럼 2차원인 평면 응력에 대해 응력 변환 관계를 의미하는 무어의 원, 무어 서클을 그려보겠습니다. 일단 응력 부호에 대한 약속을 합니다. 수직응력, normal stress의 경우 인장이면 플러스, 압축이면 마이너스, 전단응력, shear stress는 시계 방향이면 플러스, 시계 반대 방향이면 마이너스로 표기하기로 약속합니다. 약속을 했으니 이제 그려보겠습니다. 우선 normal stress를 가로축으로, shear stress를 세로축으로 하는 좌표계를 그립니다. 그런 다음 오른쪽 면을 A로 정하고 위쪽 면을 B로 정합니다. 이제 부호 규약을 참고하여 A면과 B면의 응력 상태를 좌표처럼 찍어줍니다. 그리고 두 점을 잇는 선분을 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리면 이 원이 바로 무어 서클입니다. 너무 간단해서 허탈할 지경인데요. 이제 이 평면 응력의 회전에 대한 응력 변화는 이 원 하나로 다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나 눈여겨볼 것은 수직의 두 면의 사이각은 90도이지만 오른쪽 두 점 간의 각도는 180도, 딱 두 배입니다. 따라서 평면을 회전시키면 무어 서클의 두 점을 잇는 직선은 딱 두 배만큼 회전하게 됩니다. 만일 평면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30도 돌리면 오른쪽 원의 직선이 똑같은 방향으로 딱 두 배만큼 회전하게 됩니다. 이때 원래 A와 B점의 변경 후 좌표를 읽기만 하면 30도 기울였을 때의 응력값을 알게 됩니다. 30도 돌린 상태에서 15도를 더 돌려보겠습니다. 면은 15도만큼 더 돌아가고 무어 서클의 선은 30도 더 돌아갑니다. 이때 좌표를 읽으면 총 45도 회전한 면에 변환된 응력들을 알 수 있죠. 반대 방향으로 돌리는 경우도 똑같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60도 돌리면 오른쪽은 120도 돌아갑니다. 엄청 쉽네요. 원리는 다 파악했으니 바로 예제로 들어갑니다. 면을 시계 방향으로 30도 회전하였을 때 응력을 알고 싶습니다. 우선 A와 B의 좌표를 찍고 두 점을 연결한 후 원을 그렸습니다. 30도 돌리니 무어 서클의 선은 딱 두 배 60도만큼 돌아갑니다. 이제 변환된 응력값을 뜻하는 좌표를 읽어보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수직선을 그려서 G, C, F점을 표시합니다. 원의 중심 C의 좌표는 원래 A, B의 좌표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럼 선분 CF의 길이는 30이네요.
한편 이 선분의 길이는 40입니다. 그럼 원의 반지름은 피타고라스 정리로 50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직각삼각형의 선분 길이를 다 알았으니 이곳의 각도는 53.1도입니다. 그러면 이 각도는 66.9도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삼각형을 생각해보고 우리가 구했던 걸 참고하면 시그마 11 prime, 시그마 22 prime, 시그마 12 prime 모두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손쉽게 원을 작도하여 응력의 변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어 서클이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변환식으로 계산을 해도 결과는 똑같습니다. 그럼 무어 서클로 3차원 응력 변환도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2차원 응력 변환은 원이 한 개면 충분했는데 3차원 응력 변환은 원이 3개 필요합니다. 이 내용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주응력 개념을 함께 설명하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요. 주응력을 이해할 때 오늘 살펴본 무어 서클의 내용이 큰 도움이 됩니다. 관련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응력 변환을 원을 그리기만 하면 편하게 해줄 수 있는 무어 서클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